이번에는 석션한 카테터를 재활용하는 방법을 했던 것과 이어서 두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카테터가 하나에 음, 사백 원, 오백 원 하니까 가정에서 저희가 스스로 자가치료를 하는 사람들이 일회용으로 쓰기는 아무래도 부담이 드니까요. 재활용들을 하시는데 어느 분은 물에 끓여가지고 건조시켜서 재활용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경우는 과산화수소 세척을 해서 또 식염수로 헹구고 이렇게 건조시켜서 사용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저는 좀 더 편리하게 또 재활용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식염수를 삼사십 밀리리터 따라 놓으시고요. 또 하나의 바트에 이렇게 거즈를 그 카테터를 닦는 과정이 있는데, 카테터를 재활용하는 용도와 또 드레싱하는 용도로 하루에 아침에 한 번씩 이렇게 식염수에 재워놓습니다. 예, 그날 쓸 만큼의 양을요 재워놓은 거와 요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. 떨어졌나 확인하시고, 카테터 접해서를 손에 장갑은 오염되지 않게 조심히 계시고, 다음에는 따라는 식염수를 반 정도 빨아들여서 이 내부를, 카테터 내부를 세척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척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밸브 쪽을, 밸브 쪽을 위로 해서 이렇게 잡으셔서 이따가 밸브 쪽은 맨손으로 잡아야 하니까 아랫부분과 닿지 않도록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놓으시고요. 이렇게 사각 파트나 이렇게 스탠드 도시락이 필요합니다. 두 개 정도가 필요하지요. 오늘 쓸 거와 오늘 쓰고 난 것을 삶아서 소독해 놓은 거를 다음날에 쓸 수 있는 또 하나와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고, 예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식염수, 식염수에 적셔놓은 거즈를, 거즈를 닦는 겁니다. 이렇게 한 장 하셔서 하시다 보면 쉽습니다. 이렇게 잡으셔서 가볍게 이렇게 훑어내시면 이렇게 닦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U자 형태로 놓으시고 밸브 쪽을 아무래도 손으로 만졌으니까 닿지 않도록 이 탄력에 의해서 이게 닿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이 상태를 수평으로 유지하셔서 이렇게 놓으시고, 또 쓰실 때도 역시 삼, 사십 밀리리터 쓰고, 저는 이제 배다, 배에다가 이렇게 도시락을 놓을 때 수평을 유지해서 옆으로 흘러내리지 말라고 이렇게 수건을 댔습니다. 그래서 다시 쓰실 때도 역시 같은 순서로 여기선 맨손으로 할 수밖에 없지요. 이렇게 이 밸브를 적당히 잘 거쳐, 거쳐 놓는 게 또 중요합니다. 이탈되면 안 되니까요. 혹시 뭐 또 이탈되면 다시 한번 적셔놓은 거즈로 닦아내고 쓰시면 되겠지요.
이번에도 역시 반가량을 빨아들여서 내부를 세척을 해주시고요. 내부를 이렇게 잡으셔서 놓으시고 중간쯤을 이루셔서 접으셔서요. 이렇게 무수하게 가볍게 닦아냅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닦인 걸 볼 수 있는데 역시 U자로 놓으시고 뭐 완벽하게 닦이게 하겠습니까? 그러나 저처럼 하루에 열다섯 번 내지 스무 번을 하니까 뭐 삼십 분 내지 한 시간마다 하니까 그 사이에 오염되지 않기를 바랄 뿐인 거지요. 네, 이렇게 이거 역시 위생적인 차원에서 쓰레기 줄이는 차원에서 이렇게 저는 일일이 이렇게 버립니다. 네. 다음에는 드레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